안녕하세요. 헤어광장의 용입니다. 셋팅과 디지털 펌은 메뉴판에 분명히 나뉘어 있지만 이 두 가지 펌이 각각 정확히 어떻게 다른지 설명할 수 있는 선생님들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이 두 가지 펌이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떻게 시술하면 차이가 나는지를 제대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결과부터 보겠습니다. 셋팅펌과 디지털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웨이브의 디자인 차이인데요. 두 웨이브는 어떻게 다를까요? 우선 셋팅펌의 웨이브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셋팅펌의 웨이브는 기본적으로 위쪽은 살짝 늘어지면서 아래로 갈수록 웨이브가 더 강해지는 형태의 디자인이 기본이에요. 윗부분의 릿지와 아랫부분의 릿지가 다른 그런 불규칙함이 있는 게 포인트죠. 그래서 셋팅펌은 모발의 길이가 짧으면 시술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위쪽은 늘어지고 아래쪽은 더 강해져야 되는데 짧은 머리에서는 이 두 가지 웨이브를 만들어낼 구간이 부족해지거든요. 또한 강한 웨이브가 아래쪽에 몰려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웨이브가 풍성해 보이긴 하더라도 4에서 5cm 정도만 커트를 하면 웨이브가 대부분 사라져버립니다. 위쪽은 자연스럽게 늘어지고 아래쪽은 좀 더 탄력있게 나오는 우아한 느낌이 강조된 디자인, 이게 바로 셋팅펌이에요. 그렇다면 디지털펌의 웨이브는 어떨까요? 디지털펌은 셋팅펌과 다르게 위에서부터 아래까지의 릿지가 거의 균일하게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흔히 물결펌이라고 부르는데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릿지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모발의 끝을 3cm를 자르건 30cm를 자르건 웨이브의 길이만 줄어들 뿐이지 웨이브 자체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이게 바로 디지털 펌이에요. 그렇다면 왜 이런 디자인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그건 바로 수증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이 부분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기 셋팅펌 로드가 하나 있습니다. 평소에 펌을 진행하던 방식 그대로 140도의 열을 가해보겠습니다. 이 로드를 맨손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잡을 수 없겠죠? 그런데 여기에 머리카락을 한 바퀴 감아봅니다. 아까는 손도 못 댈 정도로 뜨거웠지만 이제는 잠깐 손을 댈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되었어요. 자, 그럼 머리카락을 한 바퀴 더 감아서 두 바퀴로 만들어 봅니다. 이제는 손으로 잡고 있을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 추가로 한 바퀴를 더 감아서 세네 바퀴 정도를 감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손도 못 댈 정도로 뜨거웠는데 이제는 꽉 잡고 있을 수 있을 만큼 온도가 뜨겁지 않게 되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로드에 머리카락을 감으면 첫 번째 바퀴는 140도의 열을 그대로 받지만 두 번째 바퀴부터는 첫 번째 감긴 모발보다는 더 낮은 온도를 받고 세 번째 바퀴는 두 번째 온도보다도 더 낮은 온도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로드에 감긴 모발을 풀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쪽 끝부분은 강한 온도를 받았고 가운데 부분은 중간 온도, 그리고 윗부분은 낮은 온도를 받았어요. 그렇다면 셋 중에 어디에 웨이브가 더 강하게 나오는 게 정상일까요?
강한 온도를 받은 끝부분일까요? 아니면 낮은 온도를 받은 윗부분일까요? 당연히 낮은 온도를 받은 윗부분이 늘어지고 강한 온도를 받은 아랫부분이 더 강하게 나와야 정상이겠죠? 균일하지 않은 열, 균일하지 않게 나온 웨이브, 그리고 거기에서 파생된 우아함. 이것이 바로 셋팅펌 디자인의 원리입니다. 온도가 균일하지 않게 들어가면 균일하지 않은 웨이브가 나옵니다. 그럼 균일한 웨이브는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답은 간단하죠? 온도를 균일하게 주면 돼요. 어떻게? 방법은 바로 커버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 커버를 이용하면 뜨거운 140도의 수증기가 머리카락을 통해서 바로 빠져나가지 않고 커버 내부에서 계속 순환하면서 모발 전체를 균일하게 익혀주게 되는데, 원리는 마치 후라이팬에 냉동만두를 익히는 것과 같습니다. 냉동실에서 꺼낸 꽝꽝 언만두를 그냥 뜨거운 후라이팬에 올려두면 겉만 타고 속은 익지 않게 되는데, 그럴 때 물을 한두 숟가락 정도 넣고 뚜껑을 닫아주게 되면은 스팀에 의해서 만두가 속까지 골고루 익게 됩니다. 머리카락도 마찬가지인데요. 차가운 모발을 그냥 로드에 감으면 로드와 닿는 부분은 웨이브가 강하게 나오고 나머지 부분은 익지 않아서 웨이브가 균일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이때 뜨거운 수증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커버로 뚜껑을 만들어주면 수증기에 의해 모발이 균일하게 익게 되고 웨이브도 고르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커버도 종류가 참 많습니다. 펌을 하실 때 사용하는 커버를 잘 보시면 양쪽이 흰색인 커버가 있고요. 이렇게 한쪽이 노란색인 커버가 있어요. 아마 많은 선생님들이 이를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실 텐데 사실 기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흰색 커버는 수증기를 잡아두는 기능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용해도 수증기가 금방 날아가게 되기 때문에 뜨거운 수증기를 오랫동안 순환시켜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양면이 흰색인 커버는 사용 효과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모발의 웨이브를 균일하게 내는 디지털 펌보다는 위쪽이 늘어지고 아래쪽을 강하게 내기 위한 셋팅펌에 더 어울려요. 반면 한쪽이 노란색인 커버는 레이저로 한쪽 면을 지져서 방수 기능을 강화했기 때문에 수증기를 좀 더 오래 잡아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면이 흰색인 부직포에 비해서 확연히 웨이브를 더 균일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팅과 디지털이 모두 사용 가능한 JMW의 아트로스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00% 방수가 가능한 특수 커버를 사용 중인데요. 이 커버는 방수 기능이 100%이기 때문에 셋 중에 가장 균일한 웨이브를 만들어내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물결 웨이브나 히피펌 같은 시술할 때는 이런 커버를 사용하시면 원하는 디자인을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들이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부분은 방수 기능이 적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방수 기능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더 좋은 것도 아닙니다. 모발이 얇은 분들은 좀 더 탄력적인 웨이브를 희망하는 경우가 많을 테고, 모발이 두꺼운 분들은 좀 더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원하는 경우가 더 많겠죠?
당연히 디자인과 용도에 맞게 적절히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제품이 좋고 어떤 제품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한쪽 면을 태워서 방수 기능을 넣은 부직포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다 보면은 다 해져서 그 기능을 다 잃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기능이 없는 거니까 너무 커버에 돈을 아끼지 마시고 새 걸로 바로바로 교체해 주셔야 원하는 릿지를 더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부직포는 한번 구입하면 영원히 쓰는 게 아니라 소모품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해졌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갈아주시는 게 시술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런 내용을 알고 계시면 셋팅펌과 디지털펌을 섞어서 응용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모발이 많고 두꺼운 고객님이 살롱에 방문해서 디지털펌을 원하신다고 가정했을 때 한번 볼게요. 이런 모발들은 그냥 말아주면 너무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방금 배운 내용을 응용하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nape 부분은 방수가 잘 되지 않는 흰색 부직포를 사용하거나 아예 커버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위에 부분은 늘어지고 아랫부분은 강하게 나오겠죠. 반면 ear top 부분 같은 눈에 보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방수가 잘 되는 부직포를 사용해서 펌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쪽은 셋팅펌이 되고 바깥쪽은 디지털 펌이 되면서 안쪽의 볼륨이 감소하고 겉부분은 볼륨감이 살아있는 디지털 펌으로 연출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디지털 펌이지만 실제로는 세팅과 디지털이 혼합되어 있는 그런 펌이 되는 거죠. 이 방식은 물결 웨이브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부피감을 조절할 수 있는 방식인 거예요. 방법은 쉬운데 모르면 전혀 떠올릴 수가 없는 방법인 거죠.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디지털 펌과 셋팅펌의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고객님께서 셋팅펌과 디지털펌의 차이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거기에 답변을 하기 위해서 아는 게 아니라 이를 바탕으로 고객님 맞춤형 시술이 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미용을 기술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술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둘 다예요. 예술을 하려면 당연히 기술이 필요하고 그 기술은 지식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지식이 있어야 그것을 기반으로 결과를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헤어광장 10분 안짝 뷰티클래스, 더 나은 디자인을 위한 미용 지식, 셋팅펌과 디지털펌의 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